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오버워치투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 첫 번째 소식, 올여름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에서 진행되는 e스포츠 월드컵에서 오버워치투도 함께한다고 합니다. e스포츠 역사상 가장 큰 상금 규모의 대회라고 하는데요. 각 나라별 국가대표가 출전하는 형식이 아닌 클럽 대항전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. 이와 관련해서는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 대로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소식, 삼월 십삼일부터 카우보이 비밥과 오버워치투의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되죠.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콜라보 스킨들의 인게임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. 일단 영상부터 같이 보시죠. 오? 어? <laughs> 캐서디 스킨 뭔데? 와, 씨, 근데 애쉬랑 마우간 진짜 잘 나왔다. 어, 어. 오, 근데 총은 깐지. 아, 씨, 미쳤다. 오, 밥. 어, 솜브라? 에드? 허허. 야, 씨, 마우가가 미쳤다. 허허. 로드호그 뭐야? 어? Free legendary skin이라네요. <laughs> 아, 기깔나는 음성대사도 하나씩 내주면 좋겠는데. 먼저 스파이크 스피겔 캐서디인데요. 트레일러 영상에 비해 너무 아쉽게 나온 모습입니다. 캐서디 스킨 최초로 모자를 안 쓰고 있는 스킨이긴 한데 캐서디의 얼굴에 스파이크 스피겔의 헤어스타일을 입혀놓으니 약간 어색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스파이크 스피겔이 타는 우주선인 소드피쉬 모양의 총은 너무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죠. 다음으로 제트블랙 마우가입니다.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카우보이비밥 콜라보 스킨들 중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. 두상이 완두콩 같네요. 다음으로 페이 발렌타인 애쉬입니다. 제트블랙 마우가와 함께 너무 잘 뽑힌 스킨 같은데요. 페이 발렌타인의 전용기인 레드테일 모양의 밥도 너무 잘 뽑힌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에드 솜브라입니다. 에드의 외관만 봤을 때는 트레이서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래도 에드의 직업이 해커이다 보니 솜브라 스킨으로 나온 것 같죠. 마지막으로 아인 레킹볼인데요. 웰시코기와 해먼드를 섞어놓으니 뭔가 불쾌한 골짜기 느낌도 들긴 하는데 공짜 전설 스킨이라고 하니 마음에 드네요. 여러분들은 이번 카우보이비밥 콜라보 스킨들은 어떤 것 같나요? 더 자세한 모습은 미드시즌 패치와 함께 십삼일 새벽부터 만나볼 수 있다고 하고요. 추가 소식으로 십 시즌에는 포르쉐와 오버워치 투의 콜라보도 예정되어 있죠. 포르쉐 디바 스킨의 모습이 선공개되었는데요. 포르쉐 콜라보 스킨은 두 개가 나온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트랜스포머 느낌으로 포르쉐 바스티온이 나온다면 뽕맛 엄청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유바!